안녕하십니까, 김해중고차 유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아주 특별한 차량입니다. 어, 스파크 차량 중에서 엘피지 차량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배기량 천 씨씨 차량이고 벨트 방식, 체인 방식의 엘피지입니다. 일단 차량 외관부터 한번 보시죠. 깔끔한 흰색 톤의 흰색 바디의 차량이고, 어, 연식은 이천십사 년 팔월식입니다. 어, 지금 현재 보시면 차량의 이렇게 외관 매입했을 때 당시 모습, 어, 그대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또, 어, 도색할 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 뒷범퍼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여기 스테퍼 쪽하고 그 다음에 앞범퍼, 앞범퍼 쪽으로 해가지고, 예, 어, 도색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나머지 부분은 사고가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어, 주행거리 이만 팔천 킬로미터 차량이고, 어, 아무래도 이제 연비가 워낙 좋은 차량이니까, 어, 이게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가스를 넣게 되면 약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행거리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만 팔천 킬로미터. 그리고 실내는 이제 직물 시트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예, 들어가 있는 실내, 뭐, 실내는, 실내외는 깨끗합니다. 그냥 세차와 못지않고, 근데 이제 실외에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이 운전을 하시다 보니까 잔잔한 이렇게 스크래치나 이런 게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어, 지금부터 제가 차량을 가지고 와서 이제 도색과 그 다음에 휠이 조금 보기가 조금 그래서 휠을 지금 주문한 상태입니다. 십오 인치 휠로, 어, 업그레이드 하고, 아, 그렇게 해서 손님에게 한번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어, 네이버에 김해 중고차하고 띄우고 유학 검색하시고 혹은 저희 전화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이천십사 년 스파크lpg 차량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